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장전호입니다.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원장님.
<laughs> 예.
오늘은 난임에 대한 우리 예비 부모들의 궁금증을 모아왔습니다. 난임, 임신이 어렵다는 의미인데 조금 더 자세히 무엇을 난임이라고 할까요? 오늘도 정확한 정보와 꿀팁 기대하겠습니다.
예.
원장님, 첫 질문입니다. 결혼한 지 이 년차 부부에게 온 내용인데요. 피임을 하지 않았는데도 아이가 생기지 않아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도 남편도 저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질병도 없고 기능도 문제가 없는데 왜 아이가 생기지 않을까요? 저 난임인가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난임병원에 바로 가보는 것이 좋은가요? 난임병원을 어느 시점에 방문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선은 이제 기본 검사를 하셨다고 그러는데요. 이 검사 종류가 우리가 산부인과에서 흔히 하는 뭐 자궁경부암 검사, 초음파 검사, 이런 아주 기초적인 검사가 있고요. 추가적인 피 검사가 있고 좀 더 정밀인 난임 검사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본인들이 난임 검사까지는 시행을 안 했는데 기본 검사만 받고 나는 왜 이상이 없는데 아기가 안 생기나요? 이런 분들이 많은데요. 정확하게 어떤 검사를 했는지를 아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새 주말 부부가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 년이 넘도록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했는데 일 년이 넘도록 아기가 안 들어섰다 하면은 검사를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아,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요새 결혼을 늦게 하셔서 서른다섯 넘어서 결혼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나이가 많아서 불안하다거나 아니면은 아기를 빨리 가지셔야 되는 분들도 있어요.
아, 네.
어, 그런 경우에는 꼭 일 년 내지 일 년 반을 기다렸다가 검사하는 게 아니라 먼저 난임 검사를 하고 혹시라도 이상이 있으면 거기에 대한 치료를 하는 거고요.
음. 어.
이상이 없으면 안심하고 일 년 동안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많은 예비맘 분들이요, 궁금해하는 것 하나가 왜 생리를 시작하고 이 일에서 오 일째에 난임 병원에 오라고 하는지 그 이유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병원마다 좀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이 시기에 방문해야 하는 이유는 뭔가요?
그 기본 난임 검사에 꼭 들어가는 게 이제 여성 호르몬 검사가 들어가거든요. 여성 호르몬 검사가 들어가는데요. 여성 호르몬 검사는 생리주기에 따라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생리주기와 상관없이 중간에 뽑게 되면 그게 해석이 안 됩니다.
음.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베이스가 되는 생리 기간 동안에 뽑는 거기 때문에요.
아, 네.
보통은 기본이 생리 삼 일째, 그러니까 월요일날 생리했다 그럼 다음 다음날 수요일날 오시는 거고요.
음.
금요일날 생리를 시작했다 그럼 다음 다음날 일요일이기 때문에 그때는 하루 땡겨서 토요일이나 하루 늦춰서 월요일이나, 그래서 하루 이틀에 오차는 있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이제 생리 삼 일째 와서 피검사를 하고 또 생리가 끝나자마자 보통 나팔관 검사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나팔관 검사 시기를 예약하기 위해서 첫 난임 검사를 생리 삼 일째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양한 정보에 대한 진실 혹은 거짓을 밝혀보려고 합니다. 피임약을 장기 복용하면 임신이 어려울 수 있다. 진실 혹은 거짓?
예, 이것도 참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모든 약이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피임약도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 혈전이 생긴다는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어서 피임약을 오래 안 먹는 거를 원하는 분들도 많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 사람에게는 피임약이 부작용이 그래도 많이 적은 편이에요.
네. 어, 네.
비만이 적기 때문에. 그런데 피임약은 피임 효과가 배란을 억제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피임약을 중단하면 보통 이, 삼 개월 이내에 배란이 바로 돌아옵니다.
네.
그래서 바로 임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피임약을 오래 먹으면 임신이 안 된다는 거짓입니다.
아. 아, 거짓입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시험관아기 시술을 고민 중인 부부입니다. 마흔이 가까운 나이라서 시험관아기 시술에 대한 심신의 부담감이 크게 다가옵니다. 시험관아기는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경우에 추천하는지 궁금합니다. 난임 극복을 위한 시술 중 하나인 시험관아기에 대한 질문입니다. 원장님, 시험관아기 시술에 대한 정보 부탁드려요.
시험관아기라 하면은 과배란, 주사를 맞음으로 인해서 배란이 하나씩 되는 게 아니라 배란을 여러 개 시킵니다. 여러 개 시켜서 과배란을 시키고 그거를 주사기를 통해서 난자를 채취하고 그 다음에 남편의 정자를 받아서 시험관에서 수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관아기, 시험관 임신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게 수정된 수정란을 이제 다시 자궁으로 넣어주는 과정을 통해서 할 수가 있는데, 이 시험관 시술이 주사도 많이 맞고 그렇긴 하지만 이게 임신을 굉장히 도와주기 때문에요.
네. 네.
임신하기 힘드신 분들은 시험관아기를 통해서 임신하는 노력을, 물론 힘든 과정이지만 노력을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네, 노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비용에 대한 질문도 꽤 있었습니다. 최근 국가에서 난임 부부에 대한 다양한 지원을 하는 것으로 들었는데요. 시험관아기 시술에 대해서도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꿀팁 알려주세요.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 가족이라고 보통 그렇게 표현하는데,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 그래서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땐 이 인 가구 기준으로 이백오십육만 원 이하의 소득이면은 국가 지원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국가 지원을 받아서 보통 이 차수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고 나이에 따라서 차이가 나긴 하지만 시험관아기의 경우는 한 차례 시행할 때 백십만 원, 인공수정의 경우는 삼십만 원 지원이 돼요.
아, 네.
삼십만 원 지원이 되는데 조건이 건강보험에 가입되어야 되고요. 부부 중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꼭 내국인이어야 돼요. 두 분이 다 외국인이면 지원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예전에는 꼭 혼인신고가 돼 있는 경우에만 지원이 됐는데 이제 이게 바뀌어가지고 사실혼 관계인 경우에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사실혼을 밝히기 위한 서류들이 많기는 하는데 관할 보건소에 가셔서 서류를 챙기시면요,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시험관아기 시술에 대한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다. 난임 판정 후 시험관 아기를 시도 중입니다. 벌써 세 번째 실패를 겪었는데 뭔가 마음이 너무 지친 상태예요. 더 이상 못할 것 같은데 아기에 대한 마음은 너무 간절합니다. 시험관아기 더 시도해봐도 괜찮을까요? 몇 번까지 시도해보는 게 좋을까요? 시험관아기 시술을 받는데 실패가 이어지는 상황이에요. 몇 번까지 가능하다, 혹은 언제까지 시도해보아야 한다에 대한 기준이 있나요, 원장님?
여기서 이제 표현해 주신 것 중에 참 지친다는 표현이 참 마음이 아파요.
아, 네.
지친다는 게 이제 시험관아기 할 때 어떤 희망 고문이 돼요.
음,
이번에 시험관아기를 하면서 임신되겠지, 임신되겠지 하는 희망을 갖고 있다가 임신이 안 되면 그때 힘들어하는 그 희망 고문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희망 고문.
희망 고문이 굉장히 힘든데 이게 개인 상황에 따라서 달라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가 지원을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예전에는 국가 지원을 삼 차까지 해줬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칠 차까지도 해줘요, 지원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는 많이 뭐 어떤 인기 가수는 내가 팔 차까지 실패했는데 계속 하겠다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구 차에 임신했습니다, 그런 성공 후기를 실기도 하고 그러는데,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시험관 시술을 처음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음,
벌써 이십 년도 넘었는데 그 당시 티비에 그 시험관 시술을 하는 교수님이 나와서 인터뷰하는 거를 보고 제가 많이 공감을 했는데, 그 당시만 해도 불임은, 그때는 불임이라는 표현을 썼죠.
네. 음,
불임은 암보다 무섭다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를 못 갖는 거는 평생 한이 남기 때문에 암보다 무섭다 그랬을 때 그때는 굉장히 공감을 가졌는데, 요즘은 옛날처럼 이 핏줄에 대한 개념도 많이 약해졌고 딩크족이라고 그래서 아이를 안 갖는 가족들도 많잖아요.
음. 아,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꼭 원칙은 없어요. 그렇지만은 중요한 거는 아쉬움이 안 남게 해야 됩니다. 내가 더 노력할 걸 하는 아쉬움이 안 남게 자기의 형편에 맞게 시험관 시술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새는 입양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입양의 방법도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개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꼭 몇 차까지 해야 된다 그런 원칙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쉬움이 없게 형편에 맞게.
예.
그렇죠? 네.